Come on, y'all.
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런 회사 숙소, 자신의 그 임차 물건, 임대 물건에 개인이 아닌 회사에 임대를 주면 장단점이 뭔가 한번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laughs> 왜 회사에 세를 주면 안 되냐면, 일단은 그 세를 살고 있으신 분들이 여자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남자죠. 그리고 공사 인부라든가 현장 인력들이 숙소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리직, 사무직들이 숙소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작업화, 작업복에 흙을 묻혀가면서 또는 땀을 흘려가면서 하는 현장 직원들이 사용하는 숙소가 주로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번 보일러가 고장이 났다고 해서 현장 그 숙소로 쓰고 있다는 <laughs> 제 집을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 일단은 남자들이 주로 숙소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작업화하고 작업모, 안전모 이런 것들이 방 거실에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작업화에서 나온 흙 같은 것 때문에 그 신발장 거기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많이 좀 더러워져 있더라고요. 문제는 남자들이다 보니까 그 직원들을 제가 후에 한번 만나본 적도 있었는데, 짬밥 순서대로 거기에 작업 반장이 있고 거기에 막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마 거기에서 청소를 아마 담당하는 사람도 있긴 있나 봐요. 그러나 남자들의 숙소다 보니까 대부분 관리가 잘 안 되어 있고 쓰레기는 그대로 좀 모아져 있고, 그 다음에 또 남자들이 서너 명 모여 살다 보니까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소주라든가 안주, 냉동식품들, 냉동만두라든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퇴근 후에 와가지고 담배도 또 엄청나게 펴가지고 베란다 쪽에 보면은 담배 그 페트병 잘라가지고 페트병 안에 담배 꽁초들이 수북히 좀 쌓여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 숙소로 쓰이는 그 물건 같은 경우는 대부분 남성들이 그리고 현장에 실질적으로 땀을 흘리고 작업화에 흙을 묻혀가면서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하는 현장 인부들이 대부분이었고, 그 사람들이 서너 명, 많게는 8명까지도 숙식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럴 경우에 건물의 그 호실 상태 관리가 남자들이다 보니까 관리가 잘 되지 않고 있더라.
그런데 제가 회사에 전세를 주고 있는 경우에 이런 경우도 봤어요. 그 회사의 그 청소 담당하는 미화원이 가끔씩 아파트에 와가지고 청소를 한번 해주는 것도 봤습니다. 물론 그것이 뭐 정기적으로 매일 청소하면 모르겠지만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뭐 몇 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청소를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정확한 건 아닌데 제가 한번 평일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낯선 사람이 안에서 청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로 오셨냐고 하니까 회사 담당, 청소 담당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말하시길래, 한편으로는 좋은 점도 있는 건데 그런 청소 미화를 담당하는 인력을 운용할 정도면 그 숙소를 사용하는 회사가 좋아야겠죠. 이런 개인 사업자, 이런 중소기업, 이런 작은 회사 같은 경우는 그냥 남정네들 몇 명이서 모여가지고 숙소를 사용하고 있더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요, 뭐가 안 좋냐면요, 일단 이 사람들이 숙소를 사용하다 보니까 막 사용해요. 건물 자체를, 그 시설 자체를. 그리고 막 사용하고 함부로 사용하고 하다 보니까 파손 우려가 높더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상적인 사용하에서 무슨 뭐 도배지라든가 방바닥에 뭐 담배빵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용납을 하겠지만 술 먹고 뭐 싸우다가 뭔가를 깨뜨린다든가 부서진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명백히 임차인의 그 실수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회사의 임차인으로 돼 있을 경우에는 이것이 곧 회사와의 싸움이 되거든요. 회사와의 법적 분쟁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다루기가 힘들더라. 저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고장이 났다. 그래서 이제 정산을 하잖아요. 계약이 종료가 되면 이제 임차 보증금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뭐 손망실 된 거에 대해서 실비 변상을 해달라. 이렇게 할 때 보통 개인이라면 자신의 실수한 부분을 인정하고 변상을 하고 보증금에서 까고 뭐 보증금에서 깐다든가 해가지고 보증금 본래의 기능을 하잖아요. 보증금이 이런 손망실이라든가 시설 파손 이런 거에 대해서 정산을 한 다음에 보증금을 돌려주게끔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하고 계약을 하게 되면요, 이런 파손이라든가 어떤 설비나 건물에 대해서 사용 중에 발생한 이런 손실분에 대해서 보증금에 깔려고 하면 회사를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불가능하더라. 그 회사 측에서는 어떻게 요구를 하냐면 소송을 통해서 가리겠다 이렇게 나와요. 소송을 하겠다, 우리 회사하고. 그래서 변상 여부를 판단하겠다 이렇게 나와버려요. 개인 같은 경우는 합리적인 대화를 통해서 가능을 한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막 이미 계약이 종료가 돼가지고 돈을 오고 가고 해야 되는 상황에서 내가 못 물어주겠다. 그 다음에 뭐 회사에서도 뭐 결정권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회사 돈이기 때문에 개인이 마음대로 이것을 뭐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못하는 거야. 어떤 뭐 결제 라인을 통해서 이것을 보상해야 줘야 마느냐 이런 논란이 있다 이거죠. 다시 말을 하면 회사가 숙소로 쓰게 되면 시설 걔들이 숙소로 사용하는 과정 중에 발생하는 이런 손망실이라든가 시설 파손 부분에 대해서 소송으로밖에 대응할 수밖에 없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들의 그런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한다. 시설. 그만큼 시설에 대한 손망실 위험도 크고 또 그에 따라서 소망실에 대한 손실 보존을 받기 위해서 보증금에서 공제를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얘들이 회사 입장에서 법률적으로 대응을 하더라. 그러다 보니까 일단 회사하고 계약을 하게 되면 월세가 따박따박 들어온다. 이것은 뭐 월세 대부분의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종잣돈이라든가 투자금을 줄이기 위해서 회사하고의 그 계약을 상당히 선호하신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으로 회사하고의 계약을 선호했는데 직접 제가 서너 건 한번 계약을 해보니까 제 목이 칼이 들어와도 두 번 다시 회사하고는 숙소로는 제공하고 싶지 않더라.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특히 이 회사의 분쟁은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 많이 불거집니다. 갱신 여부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손망실 부분에 대한 보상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해결이 불가능하더라. 무조건 돌려달라고 한다, 돈을. 그 다음에 회사 결제라인 시스템에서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와버리면 막상 새로운 임차인을 구했을 경우에 빨리 보증금을 빼주고 보증금을 받아서 돌려줘야 되는 상황에서 고성이 오가고 회사 실무자는 자기가 결정권이 없다. 나는 회사 입장에 따라서 지시에 따를 뿐이다. 이렇게 책임을 면피하는 식으로 해서 상당히 해결이 어려웠다. 결국은 제가 손해를 보고 말았죠. 돈을 내주고 말았죠. 이렇게 좀 어려운 측면이 있으니까 이걸 감안해서 숙소로 내주실 분들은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더욱 확실하게 할 것은 계약서에다가 손망실 부분에 대해서 물론 표준 약관에 뭐 손망실 원상 복구 이런 조항이 있지만 그게 먹히지가 않더라 이거죠. 특약상에 손망실 부분이 있으면 실비 보상하기로 한다. 또는 어떤 견적에 의해서 견적서에 따른다. 이렇게 특약성을 넣어가지고 손망실 부분에 대해서 책임 부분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이 회사와의 싸움에서는 계약 종료 기간에 상당히 트러블이나 싸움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지적하고 싶습니다. 자, 회사와의 계약이 많은 그 집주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월세가 따박따박 들어오고 그 다음에 회사니까 뭐 신경 쓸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좋은 회사하고의 계약일 경우인 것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도 회사와의 계약에서 마음 편한 적이 없었다. <laughs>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회사하고 계약하실 분들은 특약사항을 확실히 해가지고 계약 갱신 여부에 대해서 몇 개월, 보통 1개월 전에 통지하게끔 돼 있잖아요. 아니면 3개월 전으로 특약을 한다든지, 또는 파손이나 시설 손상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어떤 인테리어라든가 어떤 실비 견적을 받아서 그 견적서에 따른다든가 이렇게 명확히 넣어주지 않으면 실제로 파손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보상을 안 해준다니까. 법률적으로 하겠다고, 소송으로 하겠다고 이렇게 나와버리면 질질질 끌게 된다는 것이죠. 상당히 어려운 측면이 있다, 회사와의 싸움에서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고려하셔서 회사와 임대차 계약을 하시라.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말썽 없이 회사와 계약을 하면 월세 따박따박 들어오고 전세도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저한테 문제가 있었던 건 전세, 월세 모두가 문제가 있었습니다.